성역 서부에 위치한 어느 한 정신병원. 이 절망스러운 운명의 종착지에 초대받지 못한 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대체 어떤 일을 당했던 것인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망가진 한 남자. 그 손님은 아마 이 남자에게 볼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존재를 확인하고는 소스라치게 놀라는 남자. 이윽고 그는 입을 여는데,
So, Marius, at last I find you.
Tyrael, yes. Yes, now, now I recognize you. You. I should have known you'd travel in disguise. They're, they're always watching.
I've been searching for you for a long time, Marius. I was rather beginning to think you didn't want to be found.
Oh, forgive me, Tyrael, please. It, it wasn't my fault.
Not your fault. Tell me, Marius, how was it not your fault?
The Wanderer. Yes, it was... was the Wanderer.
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사 이전 스토리 세계관 정주행 프로젝트 더큐의 기록입니다. 이번 시간엔 바로 방금 보신 시네마틱 영상의 주인공이자 곧 hack and slash 역사상 명실상부 최고의 명작이라 일컬는 작품 디아블로 투의 스토리 전체를 이끌어가는 이야기의 화자 마리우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뭐 사실 예로부터 이 마리우스는 흔한 민폐, 고구마, 암덩이 캐릭터 정도로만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시간엔 그럴 수밖에 없었기에 더욱 역대급 캐릭터로 남을 수 있었던 일반인 마리우스를 다시 한번 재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자, 먼저는 오늘의 주인공인 마리우스의 행적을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작중에서도 그의 출신이나 배경에 대해선 구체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단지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디아블로 투 오프닝 영상의 과거 회상으로부터 시작되는데, 일단 마리우스의 이야기는 칸두라스의 이스턴 게이트를 지키는 위대한 성체 로그 시타델의 작은 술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야기 속에서 그는 이미 예전에 어둠의 방랑자와 한번 마주한 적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가 목격한 장면은 도무지 이 세상 것이라고는 할 수 없는 아주 충격적인 장면이었죠. 때문에 그는 그날 이후로 매일 밤 끔찍한 악몽에 시달리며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이었던 것인지 필연이었던 것인지 그 방랑자는 그가 머물고 있었던 로그시타델의 술집까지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감했던 대로 그 술집은 순식간에 쑥대밭이 되어버리죠. 하지만 놀랍게도 마리우스는 그 끔찍한 현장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생존자가 됩니다. 하지만 곧이어 그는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그 방랑자를 따라 동쪽으로 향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디아블로 투의 시작이죠. 그 후 얼마 시간이 흘러 그들은 마침내 빛나는 사막의 보석 루트 골레인이 위치한 아라노크 사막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기서 마리우스는 파괴의 군주 바알이 봉인된 초기 호라드림의 리더 탈라샤에 대한 꿈을 꾸게 되는데, 이로써 마리우스는 자신의 동행자였던 어둠의 방랑자의 정체에 대해 서서히 다가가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그들의 첫 번째 목적지인 탈라샤의 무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렇게 방랑자가 바알을 해방하려는 순간 그를 저지하기 위해 정의의 대천사 티리엘이 나타나 그들의 격렬한 사투가 벌어지게 되는데, 한참 사투가 벌어지던 중 악마의 속삭임에 이끌린 마리우스는 그만 탈라샤에 대한 인간적인 연민에 이끌려 바알의 봉인을 풀어버리게 됩니다. 덕분에 결국 티리엘은 봉인이 풀린 바알의 힘에 의해 그 자리에 붙잡히게 되고, 사고를 친 마리우스에겐 바알의 영혼석을 파괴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건 악마들이 바글바글한 쿠라스트의 정글 너머에 있는 자카룸 사원 지하에 열린 헬게이트를 통해 갈 수 있는 지옥의 대장간에 가서 지옥의 대장장이 헤파스토를 해치워야만 할 수 있는 일반인에겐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일이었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어떻게든 마리우스는 헬게이트 입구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어? 하지만 결국 그 입구에서 그동안 동행했던 어둠의 방랑자, 곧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의 본 모습을 본 마리우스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공포에 질려 그만 그 자리에서 도망치게 되죠. 그리곤 정신없이 서부반도로 도망치던 마리우스는 서서히 공포에 미쳐가며 급속도로 늙어버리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결국 그는 그곳 주민들의 신고로 근처 정신병원에 감금되게 되는데, 그의 비극적인 운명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죠. 바로 자신이 해방시켰던 파괴의 군주 바알이 자신의 영혼석을 찾아 그곳까지 쫓아온 것입니다. 그렇게 결국 그는 최후의 순간까지 악마에게 기만당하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자, 그렇게 비극적인 삶을 살아온 마리우스이지만 사실 놀랍게도 마리우스는 디아블로 투의 스토리라인을 이어가는 핵심 주체입니다. 먼저 디아블로 투의 스토리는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정신병원에 갇힌 마리우스의 과거 회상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로부터 플레이어는 그 기억을 따라 각 액트들을 클리어해가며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마지막 엔딩까지 이어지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디아블로 투 오리지널의 스토리는 사실상 마리우스의 회상을 유저가 플레이할 뿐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디아블로 투의 플레이어들은 사실 이미 과거에 벌어진 일, 곧 결말이 이미 정해져 있던 비극 속에서 의미 없는 몸부림을 치고 있었을 뿐이었던 것이죠.
디아블로 투를 플레이해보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게임의 암울하고 다크한 분위기에 매료되곤 하는데, 물론 그래픽이나 사운드 같은 외적인 측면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바로 이러한 암울하고 폐쇄적인 스토리가 그러한 점을 더욱 부각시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여러 회차를 반복하며 플레이를 해야 하는 디아블로 투의 플레이 방식과도 아주 잘 맞아떨어졌고요. 그러니까 디아블로 일 편이 공간적인 폐쇄감으로 플레이어들을 공포로 압도했다면 디아블로 투는 이미 정해진 비극적인 운명이 끊임없이 반복된다라는 비극의 time loop, 곧 시간적인 폐쇄감으로 플레이어들에게 공포감을 준 셈이죠. 분명 게임을 진행할수록 악마들도 잔뜩 처치해가고 내 캐릭터도 갈수록 강해져 가는데 이야기는 계속해서 암울한 방향으로만 흘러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리고 그 모든 건 마리우스의 기억 속, 곧 과거에 이미 다 정해져 버린 결정된 운명과도 같은 일들이었고요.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엔딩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일단 디아블로 투의 엔딩은 과거 회상을 열심히 마친 마리우스가 결국 파괴군주 바알에 의해 영혼석을 빼앗기게 되고 처참하게 살해당하는 장면으로 끝이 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디아블로 투 오리지널의 이야기는 배드 엔딩입니다. 뭐 기껏 디아블로 다 때려잡아서 세계평화 이뤘나 싶었는데 이제 그런 엔딩을 보자니 한편으론 참 허탈하기까지 합니다. 뭔가 희망찬 분위기에 디아블로 쓰리 오리지널의 엔딩과는 상당히 대조되는 부분이죠. 물론 배드 엔딩으로 끝나는 게임이 디아블로 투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디아블로 투가 우리에게 보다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하나는 바로 먼저 설명했던 이야기의 구성 방식 때문입니다. 먼저 디아블로 투 오리지널의 스토리는 현재의 대화, 과거의 회상, 그리고 다시 현재의 대화로 돌아오는 수미상관 구조를 띤 과거 회상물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보통 이런 식의 스토리라면 주인공인 플레이어가 과거의 회상 속에 개입하여 현재의 일에 대한 어떤 단서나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다시 현재의 상황으로 돌아왔을 때 반전적으로 현재의 상황을 극복하여 어떤 희망적인 결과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디아블로 투의 경우 정반대였죠. 곧 현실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미래는커녕 작은 여지조차 무참히 짓밟아버리는 게 바로 디아블로 투의 결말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스토리 구성과 연출 방식이 엄청 획기적인 것은 아닙니다. 보통 공포영화에서 잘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끝났는데도 엄청 찜찜한 공포영화들 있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게 정말 놀라운 이유는 바로 장르 특성 때문입니다. 보통 플레이어가 주체적으로 선택을 하며 자신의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육성시켜야 하는 알피지 장르는 플레이어에게 더욱 강력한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 반전이 있다 하더라도 유저의 성취감이 높을 수 있도록 희망적인 결말로 시원시원하게 스토리를 전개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팝콘 무비라 불리는 헐리우드의 블록버스터 장르가 그러하죠. 하지만 디아블로 투는 그런 클리셰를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심지어 이는 완전히 현재 시점으로 다시 돌아와 이야기를 진행하는 디아블로 투 확장팩 파괴의 군주에서조차 그대로 이어져 다시 한번 클리셰를 부수며 완전히 다크한 결말에 결정판을 찍어버리는데, 이게 어벤져스로 비유하자면 인피니티 워에서는 이야기가 암울하게 끝났으니까 이제 엔드게임에서는 모두가 다시 살아나 총반격을 해서 뭐 주인공들이 완벽하게 승리하는 게 보통 우리들이 블록버스터에 기대하는 전개인데, 디아블로2 파괴의 군주의 결말은 분명 뭔가 타노스, 고 바알을 잡긴 했는데 세계를 지탱하던 세계석이 파괴되게 되면서 마치 핑거 스냅으로 사라져버린 우주의 절반은 여전히 돌아오지 않은 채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떡밥만 던지고 끝이 나버린 뭐 그런 엔딩이라는 거죠. 분명 이러한 엔딩이 뭔가 찝찝한 건 사실이나 오히려 유저들은 이러한 예상치 못한 결말로 클리셰를 파괴해버린 딥 다크한 디아블로 투의 스토리에 열광하게 되었고, 덕분에 디아블로 시리즈는 세계관 그리고 스토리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팬덤을 형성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런 매력적인 스토리 구성이라도 만약 그 모든 이야기가 강력한 주인공 시점으로 진행되었다면 아마 지금만큼 강력한 임팩트는 줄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삼 편의 주인공인 네팔렘이 디아블로 투의 주인공이자 화자였다고 생각해봅시다.
디아블로를 영원히 없애고 이 모든 걸 바로잡을 수 있는 건 이제 나밖에 없다. 티리엘은 여전히 믿음을 되찾지 못한 모양이다. 상관없다. 내가 디아블로의 지옥 차원문을 파괴하겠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일을 처리하려고 할 텐데 어둠의 방랑자가 나타났다. 조진다. 바알의 무덤을 발견했다. 조진다. 메피스토가 부활 중이다. 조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런 긴장감이 없을 거란 말이죠. 근데 진짜로 디아블로 쓰리의 경우 이 강력한 네팔렘의 시점에서 모든 이야기를 풀어내는데 하늘에서 별이 떨어졌다. 조진다. 마그다가 케인을 죽였다. 조진다. 해골왕이 조진다. 벨리알 조진다. 아즈모단 디아블로 나밖에 조질 사람이 없다. 아드리아 넌 뒤졌다. 말티엘 막 돌았나. 자, 이쯤에서 왜 디아블로 쓰리가 수면제 쓰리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스토리가 나쁜 놈 나타났다, 조진다, 이게 끝이야. 물론 삼 편이 세계관의 정립과 확장이라는 큰 업적을 남긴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순수하게 세부적인 스토리의 품질로 보자면 디아블로 투가 훨씬 세련되게 느껴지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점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디아블로 투의 스토리가 특별하게 느껴지는 데에는 오늘의 주인공 일반인 마리우스의 영향이 아주 컸다는 것이죠. 자, 보통 마리우스는 반지의 제왕의 프로도와도 자주 비교되곤 하는데 사실 마리우스의 역할은 그와는 조금 다릅니다. 디아블로 투에서 인간 마리우스는 출신과 배경조차도 밝혀지지 않은 정말 평범한, 아니 정확히는 아무런 존재감도 없던 그냥 그런 작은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게임으로 치자면 특별한 상호작용도 안 되는 장식용 엔피씨랄까요. 그런데 그렇다면 그런 존재에겐 그런 존재에 걸맞는 적당한 역할과 적당한 상황이 주어지기 마련입니다. 어쩌면 이건 역시 우리가 어떤 이야기에 기대하는 적당한 수준의 적당한 클리셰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디아블로 투는 이러한 클리셰를 아주 보란듯이 부셔버립니다. 그냥 장식용 엔피씨에게 메인 퀘스트를 맡기는 수준을 넘어 이야기 전체의 주인공을 맡겨버려요. 마리우스에게 감정을 이입해보자면 이게 얼마나 부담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덕분에 마리우스는 거의 주인공들이 겪을 만한 엄청난 사건들을 모조리 겪게 되는데, 그는 그러한 사건들에 대한 자신의 심정을 자신의 시각에서 아주 여과 없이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할 때 절대적인 강자, 곧 강력한 주인공들의 시선에서 이야기를 바라보곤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인공들은 최후엔 반드시 이긴다거나 절대 죽지 않는다라는 절대 법칙도 있죠. 뭐 주인공 버프란 말도 있잖아요. 하지만 그러한 관점에서 보자면 마리우스는 그런 비현실적인 주인공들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상당히 현실적인 인물, 곧 현실의 우리 인간들과도 상당히 닮아있는 인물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가끔 우리가 어떤 영화 속의 주인공 마냥 특별한 존재가 아닐까 하며 착각 속에 살곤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매체는 그러한 주인공의 시각 혹은 전지적인 시점에서 모든 이야기를 풀어내거든요. 물론 세상 모든 일을 그렇게 영화처럼 지켜볼 수만 있다면 세상은 정말 살기 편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어떤 예기치 못한 재난 속에 막상 들어갔을 때 우리는 그제서야 세상은 재난 영화가 아니며 나라는 존재는 얼마나 작고 또 그 작은 존재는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에 대해 뒤늦게 인식하게 됩니다. 그런 우리들과 마찬가지로 마리우스 역시 영원한 분쟁이라는 천사와 악마의 거대한 흐름 속에 서 있는 아주 작은 존재에 불과하고요. 어쩌면 디아블로 투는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의 세상을 너무나도 닮아있기 때문에 그만큼 어두우며 그만큼 비참해 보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리우스가 했던 이 마지막 대사가 때때론 현실 속에서 참 씁쓸하게 와닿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들 역시 세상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세상의 흐름 속에 여러가지 비극을 당하기도 하면서 사니까요. 세상 모든 일이 흔한 영화들처럼 보기 좋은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는 않잖아요. 곧 그런 세상 속에 벌어지는 비현실적인 사건들을 현실 속에 우리와 비슷한 마리우스라는 캐릭터의 시각으로 지극히 현실적으로 보여준 이야기, 그것이 바로 디아블로 투의 스토리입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러한 King God General 우리 킹리우스는 디아블로 투에서 이 정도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인게임에서는 등장조차 하지 않는데요. 참 이래저래 여러 면에서 비극의 아이콘이죠. 뭐 그래도 디아블로 쓰리에서는 영혼의 모습으로나마 잠깐 등장하긴 하는데 사실 그마저도 실제 본인은 아니며 파괴의 화신이 변장한 모습으로서 수정회랑으로 향하는 플레이어를 방해하는 역할로만 잠깐 등장할 뿐입니다.
어?
티리엘, 너는 나를 저 더러운 구렁으로 내버렸다. 바알이 아직 우리와 함께함을 알면서 왜 나를 저버렸나?
범죄 심리학 용어 중에 스톡홀름 신드롬이란 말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인질이 인질범에 동화되면서 인질범에게 적극 동조하게 되는 심리현상을 말하는데요. 인간은 극단적인 상황에 처하게 되면 최초에는 공포의 감정을 느끼게 되지만 이게 지속되면 때때로 이것이 연민의 감정으로 변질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과 사의 기로에서 자신의 목숨을 쥐고 있는 압도적인 존재에게 어느덧 경외심과 신앙심마저 느끼게 되는 거죠. 이는 특히 평소에 정이 많은 사람에게 잘 발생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아마 마리우스 역시 이 스톡홀름 신드롬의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그는 탈라샤의 무덤에서 바알의 봉인을 풀 때 고통받는 탈라샤에 대한 인간적인 연민 때문에 그를 해방시키기도 했고요. 그만큼 그는 흔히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정 많은 한 명의 인간이었던 것이죠. 자, 아무쪼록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마리우스를 기억하고 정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큐.